진실된 대한민국 프랍펌 정보소통 커뮤니티 PropKorea, 당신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양키트레이더입니다. 오늘은 많은 리드믹 데이터를 사용하는 프랍펌 거래 시 필수인 trading 플랫폼 퀀타워 설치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시작부터 좀 이상한 소리를 해야겠네요. 사실 퀀타워는 설치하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개념 일. 폴더 기반. 보통 프로그램 깔면 registry 건드리고 여기저기 파일 생기고 복잡하죠? 퀀타워는 다릅니다. 얘는 폴더 기반으로 작동해요. 그냥 압축 풀고 그 폴더만 있으면 끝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이 폴더를 통째로 유에스비에 담아서 다른 컴퓨터에 꽂으면 내 세팅 그대로 바로 매매를 시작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정말 가볍고 강력하죠. 개념 이. 첫 실행의 당황스러움. 자, 압축을 풀고 프로그램을 처음 딱 실행하면 당황하실 겁니다. 어? 뭐야? 왜 화면에 아무것도 안 뜨지? 오류인가? 오류가 아닙니다. 퀀타워는 처음 켜면 모니터 꼭대기에 아주 얇은, 긴 막대기 하나만 덜렁 뜹니다. 이게 바로 퀀타워의 main control bar입니다. 개념 삼. 레고 블록. 이 toolbar를 자세히 보세요. 알록달록한 네모난 버튼들이 보이죠? 마치 화학 시간에 봤던 원소 기호표 같지 않나요? 저는 이걸 레고 블록이라고 부릅니다. 다른 프로그램들은 이미 지어진 집을 주는 거라면 퀀타워는 여러분에게 레고 블록 상자를 주는 겁니다. 여러분이 필요한 블록을 꺼내서 원하는 위치에 딱! 딱! 끼워 맞추는 거죠. 처음엔 황량해 보이지만 사실은 여러분 마음대로 지을 수 있는 가장 자유로운 땅인 셈입니다.
지금까지 퀀타워 플랫폼의 기본 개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